네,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많은 분들이 고향을 방문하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이제 오랜만에 고향을 방문하신 분들이 참으로 많이 계신데요. 여러분, 예전에는 동네에서 큰 인물이 나오게 되면 그 사람이 이제 고향 방문할 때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환영하고 환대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씩 하죠. 쟤 누구 집 몇째야? 쟤 어디 중학교 나왔고 어디 고등학교 나왔잖아. 참 어릴 때부터 남다르더니 저렇게 출세를 했네. 온 동네 사람들이 막 자랑스러워합니다. 반면에 나쁜 쪽으로 이제 알려지게 되면, 그 사람이 고향 방문하게 되면 저놈이 온 동네 망신 다 시킨다 라면서 손가락질하고 또 부끄러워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고향인 나사렛을 방문하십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이지만 자라나신 곳은 나사렛이라는 동네였습니다. 이 나사렛은 갈릴리에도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시골의 작은 동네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전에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이적들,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녔습니다. 메시아가 나타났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막 환호하고 환성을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부끄럽게 여기고 심지어는 배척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고향인 나사렛에 오셔서 가장 처음 하신 일은 평상시와 똑같이 안식일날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2절 말씀 보니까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가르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듣고 놀랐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놀랐다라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권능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랍비들에게서 들을 수 없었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의 출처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에서 나온 능력인가? 이거 혹시 귀신에서 나온 건 아닌가? 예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3절 말씀 보니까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이 사람 마리아의 아들 목수 아니야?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 아니야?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잖아 라는 이 말에는 예수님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주라는 도시도 참 작은 도시인지라 한 사람 건너면 그 사람에 대해서 온 동네 사람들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모르면 저 사람 누구야 하고 물어보면 다 압니다. 그만큼 동네가 작습니다. 한 동네 살면 옆집의 숟가락 개수까지 다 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해하는 범주는 그의 직업과 가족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어렸을 때부터 보았었고 그의 가족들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 사람 마리아의 아들이야. 너 알지? 그 얼마 전까지 목수일 했었던 사람이잖아. 아니, 그런데 어떻게 자기가 메시아라고 할 수 있어? 말도 안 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 또 권능을 행하시는 것들을 이해할 수도 또 받아들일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교훈과 행동에 대해서 놀라기는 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경험의 세계에 딱 멈추어 있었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한 것은 바로 그들 자신의 선입관이었고 고정관념이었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수님과 관련해서 이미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 안에 머물면서 예수님을 그 자기들의 틀 안에 제한시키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배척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배척했다라고 하는데 이 배척이라는 단어를 주목해 봐야 합니다. 배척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스캔들이라는 단어 아시죠? 그 스캔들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캔들이 뭡니까? 보통 유명 인사가 부도덕한 일을 행했을 때 그런 추문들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스캔들입니다. 소위 부끄러운 이야기를 할 때 씁니다. 근데 이 스캔들은 헬라어에서 나온 단어로 걸려 넘어지다, 감정을 상하게 하다, 매우 부끄러움을 느끼다 라는 뜻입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기 동네 사람으로 알려지는 것을 부끄럽게 수치스럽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동네 망신 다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게 되었을까요? 왜 예수님을 수치스럽게 여기게 되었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들 나름대로 결론을 다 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 더 이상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과거의 지식과 정보에만 의존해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한 소식을 들을 때마다 부정했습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쉬운 말로 이 우물 안에 개구리였던 것입니다. 이 편견이 그들의 믿음을 가로막게 된 것입니다. 편견의 눈으로 본 예수님은 존경할 만하지도 않았고 도리어 그들에게 불쾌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이나 편견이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선입견에 한번 사로잡히면 그것을 깨기가 어렵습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 한 권만 읽은 사람이 참 무섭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중국에 여행들 많이 다녀오십니다. 근데 여러분, 중국은 땅도 넓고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각 지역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 다릅니다. 그런데 중국의 한 도시만 구경하고 와서는, 그것도 며칠 동안만 관광만 하고 와서는 중국을 다 알듯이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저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십니까? 지난주에 제가 번지점프하는 영상을 보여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목사님이 저렇게 번지점프 하실지 몰랐다고, 뛰어내리실지 몰랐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저에 대해서 그저 일부분만 아실 뿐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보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사건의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 일부분만 알고서, 일부분만 보고서 옳다 그르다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사렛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어린 시절의 예수님에 대한 편견으로 더 이상 아무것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고정관념이나 편견이 정말 무섭습니다. 편견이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절대화하기 때문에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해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이미 내 속에 결론을 다 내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눈을 막아버립니다. 귀와 눈을 막으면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새로운 지식이나 견해를 결사적으로 거부합니다. 그래서 편견을 극복하는 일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선입견과 고정관념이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음으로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것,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것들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막기도 합니다. 사람의 생각이 정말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집 속에 잡혀 있으면 그 생각이 바뀌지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와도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경험으로 걸러버리는 것입니다. 튕겨내 버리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거르고, 내 경험으로 거르고, 내 뜻대로 거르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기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을 내려놓지 않으면 믿음의 세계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편견을 내려놓으려면 나에게 편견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눈으로 본 것, 내가 경험한 것이 전부라고 굳게 믿으면 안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왜 삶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자꾸 힘들어집니까? 편견의 벽에 가로막혀 있고 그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열린 태도로 항상 성령님의 도움을 의지해야 합니다. 유연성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라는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에서는 몇 명의 병자를 고치신 일을 제외하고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5절 말씀 보니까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라는 말은 예수님 어떤 환경에 따라서 능력이 제한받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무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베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단지 받아들이는 태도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나사렛 고향 사람들의 불신앙적인 태도 때문에 능력을 행하지 않기로 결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나사렛에 있어서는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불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신앙이 있는 곳에서는 어떠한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설득하고 마음 바꾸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이 닫혀있는 상태에서는 할 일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에게 말씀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반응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당신의 능력을 행하고 행하지 않는 것을 결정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대상에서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될 때 어떤 날은 성도님들이 스펀지같이 쭉쭉 빨아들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영적인 분위기가 있습니다. 제가 뭐 특별하게 말씀을 잘 전해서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이 믿음으로 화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받아들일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는 곳에서는 말씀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들으려고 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아무리 강조해서 목이 터져라 외쳐도 그 말씀이 튕겨져 나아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냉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저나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콘크리트 바닥에는 물을 아무리 부어도 스며들지 않습니다. 이 편견이 바로 콘크리트 바닥과 같습니다. 완고하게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씨를 뿌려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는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여러분, 닫힌 세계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면 내가 가진 고정관념과 편견과 선입견의 틀을 다 깨어버려야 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심겨지게 되고 열매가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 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마음의 태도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나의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나의 선입견이나 편견에 갇히면 안 됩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갇혀 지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될 때마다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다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을 붙잡아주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잡한 생각하지 마시고 그저 하나님의 진리 앞에 아멘으로 반응하시면서 옥토밭 같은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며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마음판에 말씀이 새겨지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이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고정관념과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나사렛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하셨던 예수님은 바로 하나의 액션을 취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지어서 전도 여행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7절에서 9절 말씀 보니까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행 다녀보셨죠? 여러분 여행 다녀보셔서 아시겠지만 여행을 하려면 사전에 계획하고 준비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계획, 무계획적인 사람들, 그냥 즉흥적으로 가게 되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행에 대한 고정관념과 또 우리 경험 속에는 어디를 가고 어디서 자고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보고 등등의 준비를 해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 있잖아, 나만 믿어. 너희들 둘씩 둘씩 짝지어서 가. 너희들에게 내가 권능을 줄 거야. 영적인 은사들을 줄 거야. 그럼 너희들은 나만 믿고 가. 옷도 한 번만 가지고 가. 아무것도 준비하지 마. 그냥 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제자들이 그렇겠죠. 주님, 정말 제가 진짜 이렇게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그냥 가도 됩니까? 정말 그냥 가도 돼. 정말 너 나만 믿어. 너의 발걸음 속에 내가 함께하고 있단다. 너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잖아. 그 고통의 시간 또 절망의 시간 속에도 내가 함께할 거야. 그래도 너 나만 믿어. 나만 믿고 가. 내 방법으로 살아. 내가 인도해 줄게. 내가 책임져 줄게. 내가 붙잡아 줄게. 라는 말씀입니다. 자신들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평가하고 배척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역사심을 소수만 경험하게 되었던 어리석은 그 나사렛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믿으라. 걱정하지 말아라. 둘씩 가라. 너희들에게 필요한 권능 내가 줄 것이다. 너희들 도와줄 사람 내가 붙여줄 것이다. 내가 다 준비해 놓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이 어떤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떤 위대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고정관념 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갇혀있던 모든 결론과 결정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의 틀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을 절대적으로 믿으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고향인 나사렛에서 배척을 당하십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에 들어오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행적이 놀라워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예수님은 그곳에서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리십니까? 혹시 내 안에 자리 잡은 고정관념이나 편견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튕겨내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나 고정관념과 편견과 선입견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나의 생각은 옳다고, 나의 생각이 바르다고, 나의 말이 정확하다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또한 예배를 드리면서 내 안에 자리 잡은 고정관념과 선입견과 편견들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짜놓은 고정관념이라는 프레임 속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 생각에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받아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지어서 보내셨습니다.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 돈 없이 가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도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내가 책임져 줄게, 나만 믿어, 내가 붙들어 줄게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나아가야 안전하다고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고정관념이고 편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리 준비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방식입니다.
고정관념 속에 빠지지 말고 새 희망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걱정과 불안 속에 사로잡혀 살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음의 자유를 누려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은 그렇게 둘씩 둘씩 짝지어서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들을 고치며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종교적인 갈등이 있는 가정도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가지고 있어서 씨알도 안 먹히는, 오히려 핍박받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태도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 부끄러워하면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면 예수님도 우리를 시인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온 땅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분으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말로 삶으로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